해야 된다는 말이잖아요.
하셔야죠.
아, 이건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이건 무조건 해야죠. 이거는 진짜 무조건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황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빈점장입니다.
자, 오늘은 두 남자의 이야기 성공 스토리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구독자 이벤트 관련돼서 제가 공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공지 있었죠.
이번에 그 황 대표하고 빈 점장이 이렇게 빙수 관련된 모든 레시피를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교육을 해드리겠다고 공지를 해드렸는데 아주 참여 열기가 굉장히 뜨거워요.
아, 보니까 난리 났던데요?
진짜 난리 났습니다.
아우, 장난 아니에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자, 이게 작년 십일월 달 정도에 저희가 영상 업로드를 시킨 내용인데 이 조회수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음.
어, 일매출 삼십만 원 정도의 개인 카페가 아, 이 방법으로 일매출 백만 원까지 달성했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런 상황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고 배우고 싶다. 심지어 멀리 제주도에서도 <laughs> 오셨었어요.
제, 제주까지요?
<laughs> 제주도에서 오셨어요.
와, 그 멀리서 오시다. 와, 정말 열정 대박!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아, 우리가 좀 더 체계적으로 교육을 한번 해보자 해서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네. 아, 그렇죠.
자, 먼저 이 교육 내용은요, 어, 빙수 우유 배합 레시피도 알려드리고 딸기 빙수, 팥빙수, 그리고 배달 판매할 때 우리가 잘 팔 수 있던 노하우, 이벤트 하는 방법, 요 모든, 모든 것들을 약 한 시간 정도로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교육하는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무료.
일단 참여 가능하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우리 규헌TV 구독자분들, 그리고 온라인 클래스 U 수강생분들, 그리고 송탄, 평택, 오산, 안성 저희 동네 분들은 <laughs> 이번에 제외시켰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이 참여해 주시면 좋냐면 초보 대표님들, 멘토 없으신 분들, 장사 경험 없어서 하루 매출이 십만 원도 나오지 않는 그런 대표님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원은요, 저희가 최대 백 분까지 모실 예정이고 한 번에 다 모집이 안 되기 때문에 한 하루에 다섯 분? 분명히 동반 일 인 해서 두 분씩 오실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한 다섯 분 정도로 끊어서 스케줄을 저희가 짤 겁니다. 삼월 오일까지 접수를 해주시면 되는데, 접수 방법은 댓글에 자기 지역과 지금 현재 자기 상황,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나의 목표를 간단히 적어주시면 웬만하면 다 뽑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시간은요, 밤 열두 시 이후로 할 건데요. 이렇게 늦게 하는 이유는 대표님들이 대부분 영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마감하고 천천히 오시라고. 빈점장과 황 대표는 거의 잠을 안 자기 때문에 <laughs> 충분히 그 시간에도 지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시간이 피크타임이에요.
음.
아,
그러니까 저희가 비즈니스룸 뒤쪽 공간을 따로 비워서 다과도 준비를 해 놓을 테니까 그냥 몸만 오시면 됩니다.
몸만 오세요. 저희가 편안하게 모셔드릴게요.
자, 이벤트 공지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음. 자, 오늘은요, 이 방금 이벤트 관련돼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배달 매출, 이 빙수 매출, 이제 날씨가 슬슬 이제 더워질 겁니다. 이제 봄 지나고. 그래서 미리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배달이나 요 매출 상승을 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런 노하우 꿀팁들을 우리 빈 점장님과 같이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아, 좋습니다.
빈점장님 저번 주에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네. 아, 저번 주요. 아, 하루하루가 너무 빨리 지나가더라고요. 또 봄 시즌도 맞이해야 되고, 아, 너무, 시간 너무 빨리 지나가요, 진짜. 아,
아, 요즘에 또 날씨 좀 따뜻해지면 외부로 또 놀러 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또 많이 놀러 갈 수밖에 없죠.
음.
봄이니까 특히 벚꽃 보러 가야죠. 벚꽃 엔딩 들으면서.
음. 아니, 이천이십삼 년 접어들면서 다 좋은데 아직까지도 금리 인상, 경기 침체, 그리고 뭐 소비자들의 지갑이 닫혔다, 자영업자들 힘들다, 이런 내 얘기들 많이 합니다.
네네. 아, 너무 많이 해요. 요즘에 뉴스 보니까 발표까지 했더라고요. 진짜 올해 진짜 경기는 진짜 되게 힘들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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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 많이 아껴라. 많이, 많이 나가지 마라. 이런 말들이 너무, 너무 많아요.
아니, 이렇게 장사가 안 되고 힘들 때 그냥 가만히 매장에서 손님을 기다릴 수만은 없잖아요.
네. 기다릴 수만 없죠. 뭐라도 해야죠.
음, 이럴 때는 솔직히 우리같이 이런 경험이 있는 대표님들을 제외하고 초보 사장님들은 더 많이 힘들 거예요.
음, 네. 아, 아무래도 경, 아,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경험이 없으시다 보니까 누구한테 물어볼 사람도 없고 자기만 생각을 해야 되니까, 아, 솔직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막막하게만 하고, 아, 너무 힘들죠.
음, 맞아요.
맞아요.
진짜 처음에 개인 카페 창업할 때 돈이 없기 때문에 위치가 안 좋은 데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매장 홍보하는 방법도 모르고, 개인 카페니까 솔직히 프랜차이즈보다는 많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네. 아, 그쵸.
그래서 이런 대표님들은 도대체가 어떻게 살아남아야 될지 참 저희도 도와드리고 싶은데 저희도 어렵습니다, 솔직히.
네. 네. 저희도 어렵죠.
음,
어렵지만 그래도 저희가 그래도 저희가 십 년 넘게 했던 노하우가 있잖아요? 그걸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맞아요. 저희가 그래도 십이 년 넘게 운영을 하면서 그 우리가 만들어놨던 그런 노하우 꿀팁, 현장 경험들을 토대로 이렇게 영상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시청 많이 해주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니, 개인 카페가 빈점장님 잘 되는 그런 기준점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있어요?
음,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 있죠?
음, 이거는 솔직히 많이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빨리 알려주세요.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는 뭐 별거 어려운 건 아니고 지금 현재 상황을 우리가 이제 측정을 해보는 건데, 보통 하루 매출 있잖아요.
<laughs> 아. 네네.
어, 하루 매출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에 따라서 이 매장이 가능성이 있는지 잘 되는 매장인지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진짜요?
음, 예. 뭐냐면 하루 매출 있죠.
오, 네. 하루 매출 있죠?
어, 예를 들어서 하루 매출이 삼십만 원 정도 나오는 매장이 있다고 봤을 때, 예, 삼십만 원 매출이 나오면 삼십만 원의 매출로 오 일 정도 장사를 해서 음, 월세를 감당할 수 있다.
아, 삼십만 원. 오 일 정도. 아,
그러면은 오 일이니까 백오십만 원이네. 어, 월세가 백오십만 원인데 하루 매출이 삼십만 원 정도 나오는 매장이면 평타.
백오십만 원이죠? 아, 네. 평타.
보통 음, 요 정도 되는 거다.
보통. 아,
근데 대부분 아마 오 일 정도 장사를 해도 월세를 감당하지 못하는 개인 카페가 많습니다.
네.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뭐 하루 매출 뭐 삼만 원 나온 데도 있고 오만 원 나온 데도 있고 하니까 아, 아무래도 힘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아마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걸 돌파할 수 있는 비결이 후반부에 나옵니다.
직접 보세요.
음. 두 번째는요, 삼 일 정도의 매출로 월세를 감당하는 매장들이 있어요.
네. 삼 일
음, 예를 들어서 월세가 삼백만 원인데, 어, 근데 하루 매출이 무려 백만 원씩 나옵니다.
삼백만 원인데 백만 원.
그러면 삼 일이면 월세 빠지죠.
삼, 삼백이네요?
예, 그러면 특히 이런 개인 카페들이라고 봤을 때 이건 대박 매장입니다.
네.
대박 매장, 대박 매장이에요.
장난 아닌데요?
네.
와.
근데 이런 매장들은 극소수예요.
보기 드물죠?
그렇죠. 이런 매장들은 뭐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간다고 보면 됩니다.
네. 와, 상위 십 퍼센트. 야, 그런 매장이, 어, 있을까요?
음. 예, 근데 이런 매장들은 나중에 분석을 해드리겠지만 보통 일반적인 매장들과 운영하는 방법이 달라요.
음. 아무래도 다르니까 매출이 그만큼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초대박 가게라는 게 있어요. 초대박 가게는 뭐냐면 무려 월세 삼백만 원을 하루 또는 반나절에 커버하는 매장들입니다.
<gasps> 하루 동안이요.
하루 아닌 반나절.
반나절 열두 시간 있어요?
네, 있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
헐.
근데 이런 매장들이 물론 위치도 좋지만 이 대표님들은 운영하는 방법이 달라요.
어, 제가 봐도 너무 다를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런 일 퍼센트, 그래 십 퍼센트까지 이런 매장의 대표님들이 어떤 식으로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지를 우리가 잘 보면 그 반도 따라갈 수 있는 겁니다.
진짜요.
네.
그 반이나 따라가야죠. 여러분들 빨리 오세요.
아니 그러면 빈 점장님, 저 지난주쯤인가?
네.
우리 구독자분이 이메일로 질문을 주셨는데, 어, 개인 카페들이 지금 문제가 뭐냐면 장사를 하다 보면 덩치가 큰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주변에 많이 들어온답니다.
어, 질문을 주셨어요. 아, 주변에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힘들대요.
아, 힘들죠.
음.
사람들이 프랜차이즈를 많이 가긴 하죠.
근데 이제 프랜차이즈 그분들도 개인 사장님들이잖아요.
아, 그쵸.
음, 근데 이제 아무래도 프랜차이즈 하시는 분들은 자금이 좀 여유가 있어요. 근데 이제 개인 매장들은 대부분 소자본으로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럼 이런 분들이 어떻게 하면 뭐 그들을 짓밟는다는 소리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는지 그런 관련된 꿀팁을 좀 알려달라고 합니다.
그렇죠. 음. 네네. 알려드릴게요.
빈점장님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에는 어떤 포인트를 주고 매장을 운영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 저희는 아무래도 프랜차이즈가 아니지 않습니까? 음. 저희는 개인 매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자, 일단 하나밖에 없어요. 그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또 어려운 그 방법.
음.
바로 고객 관리. 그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고객이 많고 단골이 많아야 일단 저희 그 카페가 아무래도 좀 살아있고 좀 아무래도 좀 오기 때문에 잘 될 수밖에 없죠.
음. 음. 하긴 대형 프랜차이즈 뭐 알바생으로 풀 오토로 돌리는 매장들은 솔직히 이게 잘 안 돼요.
아, 잘 안 되긴 하죠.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저, 근데 저희는 개인 카페이지 않습니까?
음.
손님들의 그 마음을 사로잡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저희는 뭐라도 할 수 있으니까 그냥 바로 그냥 멘트 하나라도. 네, 어, 안녕하세요. 어떤 거 도와드릴까요? 아, 아메리카노요. 뭐 시럽 넣어드릴까요?
음.
빼드릴까요? 뭐 진하게 해드릴까요? 이런 조그만 멘트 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저희가 유리합니다.
음. 아니 근데 이게 보면은 당연히 개인 매장들이 그 프랜차이즈 하지 못하는 그런 서비스를 보여주라는 거잖아요.
당연하죠.
근데 오히려 더 프랜차이즈 매장이 더 친절한 경우가 많아요.
어, 많은데 그거는 교육을 받은 거니까 아무래도 있지만 그래도 그거, 그거보다 더 할 수 있는 게 저희 개인 카페입니다.
아, 음, 음,
그렇게 하면은 진짜 고객 관리 확실히 할 수 있어요.
결국은 손님들이 자기가 편한 카페를 갈 수밖에 없군요.
그 저희가 상시 있으니까 내적 친밀감 이런 게 있어요.
음, 음. 음.
자꾸 보다 보면 굳이 내가 말 안 해도 자꾸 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점점 점점 내적 친밀감 이런 게 전 그런 게 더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음.
음. 손님들 눈빛만 봐도 그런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결국은 단골 관리를 프랜차이즈 매장과 차별화두는 그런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또 이런 방법도 있더라고요. 보면 보통 일반적으로 프랜차이즈 매장은 그 사이드 메뉴나 이런 걸 만들어내는 공정을 굉장히 간소화시켜 버립니다.
음, 네. 아, 맞아요.
빠르게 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적으로 전자레인지 이런 간편한 오븐 이런 걸로 굽는 게 많은데, 우리 개인 매장들은 아무래도 이 시그니처 메뉴를 좀 보유하는 게 차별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만들기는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굉장히 번거로워요. 왜냐면 수제로 만들기 때문에 하나하나 꺼내서 뭐 바르고 찍고 넣고 녹이고 해동하고 정말 번거롭습니다.
맞아요. 음. 번거로워요.
집, 아,
근데 이런 메뉴들을 보유하는 게 차별화가 될 수가 있죠.
차별화되고 확실히 키포인트가 돼요.
맞아요. 아니 그러면 결국은 개인 매장들은 너무 편하게 장사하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편하게 장사하면 안 되고 힘들게 장사해야 돼요. 근데 몸이 힘들고 공정이 좀 복잡해야 저희가 조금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음. 들어오는 객수가 프랜차이즈보다 아무래도 적기 때문에 공정을 조금 복잡하게 하더라도 장인 정신이 좀 들어가 있다면 찾아오겠죠?
찾아올 수밖에 없죠.
저희가 그렇잖아요.
저희는 그냥, 저희는 그냥 장인이에요. <laughs>
아니 요즘에 배달 시장도 많이 위축되고 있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아, 그 맞아요. 요즘에 배달 기사님 말 들어보면은 아, 요즘 배달 그렇게 많이 줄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아, 경기가 안 좋으니까 이, 이게 보통 사람들이 배달비 아까워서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아, 그 배달비 솔직히 이게 오, 오천 원만 넘어가도 어, 너무 부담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요즘에는 진짜 사람들이 일도 안 하는 것 같고 돈도 안 쓰는 것 같고 나갈 데가 많아서 그런지 아무래도 이렇다 보니까 요즘에는 이런 게 인기인 것 같아요.
음, 마, 그 맞아요. 음, 아, 저가 할인만 해주는 거.
저가 할인 많이 해주는데 원 플러스 원 이런 매장들이 배달 시장에서는 잘 먹힙니다.
원 플러스 원 대박이죠, 이거는. 잘 먹힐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죠? 그러면 결국은 요즘에 인기 있는 거 아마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요런 방식의 전략을 짠 매장들이 장사가 잘 될 텐데, 그러면 장사가 잘 되는 방향으로 우리도 가는 게 맞는 거죠?
음, 당연하죠.
넓은 대형 평수의 매장들보다는 요즘에는 저가라든지 가성비가 높은 매장들이 장사가 잘 되고 있습니다.
거기 그렇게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보니 건수가 너무 많고, 아, 진짜 저희도 그렇게 하고 싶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좀 주고 마케팅을 짜면은 분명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음, 당연하죠.
아니, 요즘에 커피 전문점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제가 요즘에 최근에 본 유튜브에서 이런 내용을 봤어요.
아, 좀 어떤 내용 보셨죠?
아니, 이제 그 이분 개그맨 출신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메밀국수로 대박을 쳤어요.
메밀국수.
음, 이 대표님 이름을 제가 거론할 수는 없지만은 이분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어떤 말씀 하셨죠?
요즘에 지구 온난화, 날씨가 더워진다.
아, 지구온난화. 날씨 너무 덥죠.
남극, 북극 얼음이 녹고 있다. 이렇게 더워지기 때문에 시원한 음료, 아이스 음료 이런 것들이 앞으로 장사가 더 잘 되지 않을까, 이런 예측을 합니다. 아니 이게 빙수나 이런 것들이 겨울에도 무지하게 팔려나가는 거 보면은 이게 진짜 맞나 봐요.
아, 솔직히 근데 저도 겨울에 빙수가 이렇게 많이 나갈 줄은 몰랐어요. 어, 생각보다 계속 나가더라고요. 왜냐면 집은 더우니까 빙수가 또 땡기나 봐요.
음.
그리고 술 먹고 해장할 때도 좋고, 음. 아, 이게 진짜 생각보다 많이 나가요. 해보시면 알아요.
아니 그러면 어, 지금 이 기후가 점점 더워지고 할 텐데 이 카페 업종이 나는 그래도 전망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네. 어, 왜냐면은 카페는 솔직히 여름에 장사가 더 대박이지 않습니까?
음.
더우면 더울수록 카페에 더 많이 오십니다.
음. 아니 근데 이게 카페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커피의 전문성을 띠는 매장들은 빙수나 이런 아이스 음료 신경 많이 안 쓰더라고. 손 많이 간다고.
아, 아, 손 많이 간다. 손 진짜 많이 가요.
맞아.
복잡하기도 하고 솔직히 귀찮기도 하고 특히 빙수가 더 그래요.
음. 음, 음. 맞아.
근데 하셔야 돼요.
음. 매출이 일단 안 나와요, 여름에.
여름 진짜 안 나오죠.
음, 맞아요.
왜냐면 여름에는 이, 이게 있지 않습니까? 음. 여름 휴가.
음.
휴가철에 진짜 진짜 많이 놀러 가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코로나도 이제 풀렸겠다, 해제됐겠다.
음.
해외 그렇게 그렇게 많이 가더라고요.
맞습니다.
저도 가고 싶어요.
음. 아니 이렇게 빙수라든지 이런 시원한 아이스 음료에 제철 과일을 올려주면 끝내주잖아요.
아, 그렇죠. 제철 그냥 여름에는 수박, 그냥 메론, 딸기
음. 메론, 딸기 뭐 이런 것들 정말 진짜 올려주기만 해도 손님들이 부담 없이 찾는 메뉴잖아요.
부담 없이 찾고 되게 좋아하시고 거기다 사진까지 대만족하세요.
음. 음, 음. 음. 그러면 카페, 개인 카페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제철 과일 관련된 이런 메뉴들을 적극 도입해야 되잖아요.
당연히 해야죠. 추천입니다.
아, 근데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어, 제가 볼 때는 다 알고 계세요.
음, 알고 있어요.
알고 계신데 어, 귀찮기도 하지만은 어, 제가 볼 때는